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입니까? 무엇입니다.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재미있다. 맞습니다. 오모시로이. 질문 문장을 먼저 배워보도록 하죠. 재미있어요.라고 질문하는 문장이 되겠죠. 오모시로이ですか. 오모시로이ですか. 재미 있으시다면. 오모시로이です. 재미가 없다면, 솔직히 이야기해야겠죠? 재미가 없어요. 아리마산. 이 그림은 무슨 뜻일까요? 바쁘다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소가시. 질문 문장을 먼저 배워보도록 하죠. 이소가시이데스카. 바쁜 상황이라면, 이소가 시이디스 이소가 시이디스 바쁘지 않다면 이소가 시크아리마이운문장바 정리해 다까요소가시로 바쁘지 않다면 이소스가 바쁘지 않이가이스 이소가 시이디스가 이소가 시이디스 회화에서 가장이초가바쁘문장입니바다한이으가꼭 암기해 가십시오다한로 <놀람> おもしろいです。おもしろいです。おもしろいです。です。おもしろいです。 面白いです面白いです面白いです忙しいです忙しいです

忙しいです。